아, 오리아나다. 아, 저 짜증나는 걸. 궁 찍었네요.
약점을 보여선 안 돼. 즐거움만을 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.
컷. 고맙다.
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.
아, 까비. 딸핀데 아깝네요. 어? 이블린? 그렇지! 나이스. 50이요. 컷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 수밖에.
야! 보라색 뚱땡이! 잘라. 어떻게 날 버리고 도망갈 수가 있어?
오늘이 생의 마지막
컷. 어디 원딜이 이렐리아 무서운 줄 모르고 나대고 다니는 겁니까?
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.
그러니까 잡히잖아!
싹 베어주지!
오케이. 싹 자연스럽게 빠져나가주고, 그리고 자연스럽게 놀지 말고 mid 라인 밀어주고, 자연스럽게 또 올라가서 top 라인 밀어주고, 자연스럽게 꿀열매 스틸 해주고,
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. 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.
자연스럽게 또 라인 한번 밀어주고. 이렐리아 진짜 세네요. 센 게 아니라 제가 잘하는 거예요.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. 아, 쟤들 저렇게 뭉쳐다니면 안 되는데. 이래서 눈치가 빠른 녀석들은 곤란하다니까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 수. 점을 보여선 안 돼.
쏴! 들어가 이씨!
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.
오케이. 쉽죠? 간단하죠?
무덤 위에서 춤을 춰주마.
이렐리아는 아이오니아 사람에게 배우세요. 누가 있어요? 어? 블리츠네. 와!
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.
뒤지는 줄 알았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데스를 주지 않습니다.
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. 영혼이여, 인도하소서.
뭐야? 오리아나다. 보너스! 야, 됐다. 확인이요. 딱 보여줄 부분 딱 보여주고 빠집니다.
즐거움만을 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.
야, 불룡 먹자. 나이스.
영혼이여 인도하소서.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.
왜 나대? 다구리 칠 땐 재밌지, 그치? 가끔 가다가 다구리 치다가 지가 강한 줄 아는 그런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, 그쵸? 됐다 됐다, 들어가. 댕댕이 풀고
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.
포탑 쳐, 포탑 쳐. 됐다, 끝났죠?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 수.
오케이. 이지. 요 정도 하시면은 이렐리아 버프 후에도 계속 하세요. 이 정도 못 하시면 하지 마세요. 그치? 딜량은 못지않죠. 아, 왜 이렇게 약을 팔아? 아이, 컨텐츠도 좋고 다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하는 것도 좋은데 좀 제발 좀 보고 따라하니까 남들이 안 하는 건 하지 맙시다. 제발 유튜버 여러분. 아, 그래가지고 조회수 빨아먹으면은 좋아, 당연히 좋겠지.
춤은 모든 자세에는 바람만이 알 수 있는 이름이 있다고 할머니가 그러셨지.
돈 들어오니까.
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.
세계 7대 불가사의에 집어넣으세요. 우리 팀 정글은 왜 mid bottom gank을 안 가는가? 아리 어디 갔지? 대머리?
우린 모두 영혼의 피조물. 그래도 넌 죽어줘야겠어.
오케이. 1레벨이거든.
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.
자식들. 하하하하. 으아하하하. 어디 정글 대머리 인생 망하게 해볼까? 어? 망하게 해볼까?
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.
인생 망하고 싶어? 망하고 싶어! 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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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르. 포탑 한 대도 못 쳤고요. 오케이! 힐 썼다, 힐 썼다. 에이씨. 확인.
오늘이 생의 마지막.
이거는 미드 차이. 나 자신에게 드립니다. 따봉 따봉. 아까 했던 다짐을 잊지 마. 궁 찍을 때까지는 나대지 말자라고 했는데 대머 저거 온다면, 제가 와준다면 카타!
즐거움만을 위해 춤을 출.
따봉. 칭찬 칭찬 고마워. 칭찬은 개구리도 춤추게 한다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 수.
죽여! 죽여야지 죽여야지 죽여. 오케이, 나이스 커터. 그렇죠? 일로와 대머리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약점을 보여선 안 돼.
건방진게. 나댔으면 대가를 받아야지.
즐거움만을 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.
어디 까불어 까부기를. 나 왔어 왔어 왔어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
카타! 야, 근데 여기 3명이나 있어가지고. 그러게요.
사생결단이다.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.
컷! 그렇지! 미드 차이! 완벽합니다! 정말 나는 왜 이렇게 게임을 잘할까요? 싹 다 잘라버렸지 뭐야. 그 불리한 싸움을 나로 인해 댕댕이도 안 죽고 상대방 3명을 잘랐어. 매드무비급. 나 잘한다는 소리입니다. 5kill 1death 3도움이면 내가 잘하는 건 맞잖아요. 그쵸?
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.
반박 불가인데? 너무 잘하고 있는데? 하하하! 멍충이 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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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르. 궁을 거지같이 쓰시네? 눈깔은 달고 계신. 이거나 먹어라. 빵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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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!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
빠져줘요. 이렇게 해주고 어차피 상대방을 싹 다 긁어놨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드를 돌아줍니다.
영혼이여 인도하소서.
수호천사를 왜 가요? 스테락 갑시다!
영혼이여 인도하소서.
이렇게 해주고 싹 뒤로 돌아가서 말파이트 잘라주는 거죠. 이렇게 해주고 다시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싹 빠져주고.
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.
그쵸? 잘하고 있죠? 그리고 다시 한번 싹 들어가주고 카터! 잘했죠? 너무 완벽한데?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.
무덤 위에 춤을 춰주마.
어떤가요? 완벽하지 않은가요? 댕댕이 댕댕이 백업 가줘야 돼요. 이제 쟤들이 보고 쫓아오거든요.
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.
가는 중이야. 뒤져. 어디니? 말파이트 안 도와주고 빤스런. 아이고 저걸 같은 팀원으로 둔 세라핀 너가 참 안타깝다 안타까워. 저런 겁쟁이 쫄보가 팀원이라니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
너무 무지성이야. 어? 적당히 해야지. 상대방도 어?
한판 치겠어?
그게 있는 건데 왜 항복하냐? 아, 게임 이제 재밌는데. 아직 마지막 템 안 올라갔는데.